자, 오늘 첫 순서로 한규수의 큐사인 가보겠습니다. MBN골드 한규수 매니저 전화 연결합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한규수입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월요일인데 시장이 좀 아쉬웠습니다. 오늘 시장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전체적인 시장이 여전히 지루하고 좀 답답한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죠. 미국의 뉴욕 증시는 빅 컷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강세를 기록을 했습니다만, 국내 증시는 대체적으로 전강 후약의 흐름이 전개되면서 상대적으로 부진한 그런 흐름이 전개됐습니다. 외국인 투자가들의 국내 증시에 대한 매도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었죠. 그동안 수급상으로 외국인들이 그렇게 공격적인 매수도 하지 않았고 대체로 관망세를 보였던 외국인들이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모두가 동반해서 매도하면서 전체적인 상승장에 제동을 뿌렸고요. 기관 투자가들도 대체적으로 관망세가 진행이 되면서 전반적인 장세는 다소 지루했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업종별로도 특정 업종이 크게 시장을 이끌어갔다라기보다는 종목별 흐름이 전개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은행주 그리고 증권주, 보험 등 일부 보험 금융주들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그런 반등세가 전개된 가운데 일부 바이오 제약주들도 선별적인 반등세를 기록했습니다만 일부 종목들은 오히려 급락세가 전개되는 등 종목별로도 업종별로도 크게 엇갈리는 상당히 힘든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증권시장은 과연 어디로 갈까요? 단기적으로 오른 상태에서 계속해서 횡보세를 기록하고 답보 상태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시장에 대한 기대치는 미국 증시에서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은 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그렇게 녹록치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나올 만한 호재가 거의 다 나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이 좀 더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이게 결정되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엔비디아 실적이 좋게 발표된다고 하더라도 3분기 실적이 아마 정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폭 높다라는 부분들을 보게 되면 앞으로 시장에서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끌 만한 상승 모멘텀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인 시장은 앞으로 지수가 좀 더 올라가더라도 상승 여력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너무 낙관적인 전략을 펼친다라는 것보다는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들을 좀 더 지켜보시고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변수들을 한 개, 두 개씩 좀 더 챙겨보면서 시장의 방향을 확인하고 대응하는 이런 전략이 좀 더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결국은 오늘 시장이 당장 힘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주도 조심스럽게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내일장은 어떻게 대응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지금 현재 미국 뉴욕 증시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그렇고 단기적으로 오른 데 따라서 지금 횡보 장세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죠. 나스닥 지수가 대체적으로 17,500선에서 횡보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 코스피 지수도 2,700선을 중심으로 횡보세가 진행되는 모습으로서 시장이 지금 이제 방향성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위치입니다. 좀 더 올라가느냐 내지는 다시 밀리느냐 아니면 좀 더 지루한 횡보 장세가 진행되느냐라는 건데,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장세는 기대감보다는 여전히 경계감이 큰 상태입니다. 지수가 많이 올랐고 앞으로 미국의 빅컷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이긴 합니다만 이미 미국의 금리 인하라는 그런 기대감들도 상당폭 선 반영이 됐다는 부분들, 그리고 연착륙 가능성이 지금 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만 경기 연착륙 역시도 경기가 정점을 찍고서 소강 국면으로 들어선다라는 그런 의미로 봤을 때 경기 연착륙 자체가 증시의 상승장을 이끌 만한 그런 호재는 아닌 것으로 일단은 판단을 들 수가 있겠죠. 따라서 지금은 너무 긍정적인 관점의 대응 전략을 펼치기보다는 약간의 경계감을 가지고 지금 시장을 대응하는 게 어떨까라는 그런 판단이겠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지수 또 종목들이 추가적인 반등세를 볼 때는 일부 현금화 전략은 아직까지는 유지를 하실 필요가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현금화 전략을 단행하고 나서 시장이 또 방향성을 잡고 또 주도주가 나올 때 그때 가서 주도주 공략하면 되니까 일단은 우리가 일부 현금화는 계속해서 유지하자라는 측면이 있겠고요. 종목들의 흐름으로 봤을 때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추세적으로 오른 종목 많이 올랐고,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소외됐던 종목이라든가 낙폭과대 중심, 그리고 일부 모멘텀이 있는 종목 중심의 선별적인 반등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 중심으로 아직은 좀 짧게 끌어치는 그런 단기 매매 전략이 필요한 시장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규수의 큐사인에서 계속해서 매니저님이 강조해 주셨던 부분입니다. 일부 현금화 전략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큐사인 포트폴리오 점검합니다. 어떤 종목부터 투자 전략 점검해 볼까요?
네, 오늘은 셀트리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가 알게 모르게 가랑비 옷 젖듯이 은근하게 시세가 좀 나고 있습니다. 탄력적이진 않습니다만 하루 1%씩 미미하게 반등세가 진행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집으로 인해서 미미하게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횡보세를 기록했던 종목이고 이제 밀집세를 상향 이탈을 시도하는 그런 국면들인데 펀더멘탈 측면에서도 역시 실적과 성장 가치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자가면역 치료제 스테키마가 유럽에서도 품목 허가를 받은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셀트리온의 주력 바이오시밀러를 중심으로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실적과 성장 가치가 꾸준하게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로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셀트리온 같은 이런 종목들은 좀 답답하고 지루하겠습니다만 결국에 조금 혼주 장세는 연출될 수 있겠습니다만 중장기적인 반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은 뭐 긍정적인 시각을 좀 유지하셔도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은행주 중에 하나금융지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주들이 지금 현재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꾸준하게 살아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현재 추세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그나마 은행주 그리고 증권주, 보험주들이고요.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이들 은행주들이고 기업 value up과 관련된 재료가 살아있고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여전히 저평가됐고 기업 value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형태. 그리고 최근에 환율이 떨어지면서 그것마저도 호재로 작용하면서 반등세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도 수급이 살아있고 상승 기조가 살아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높아 보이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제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추격 매수에 나서기는 조금 부담이 되는 상태고요. 다만 아직은 가지고 있는 분들을 중심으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5일 이평선 중심으로 상승세가 연출되면서 상승폭이 좀 더 확대가 되는 그런 반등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장대 양봉을 세우는 그런 강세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좀 더 들고 가는 이런 전략을 단행하는 게 어떨까라는 판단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만 간단하게 보게 되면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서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꾸준하게 언급드리고 있습니다만 최근에 26,000원 선 저점 찍고 5만 원까지 갔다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전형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한 상태에서 단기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눌림 조정이 상당히 견조한 모습이 전개되고 있죠. 기관들의 매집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의 성장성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의 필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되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군들의 중장기 성장세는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눌림목 조정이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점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셀트리온과 하나금융지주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눌림목 조정에서 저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큐사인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내일장은 어떤 종목 살펴보면 좋을까요?
네, 자, 오늘도 종목에 대한 접근 전략에 있어서 좀 신중하게 계속해서 종목을 접근하고 있는데요. 이제 금융주들은 단기간에 좀 많이 오른 부분이 있어서 좀 부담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금융주들은 오늘은 좀 뺐고요. 역시 이제 바닥에서 상대적으로 안전하면서도 시간은 걸리더라도 성장 가치가 큰 섹터로서 역시 이제 전고체 배터리 쪽에 한농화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가장 많이 올랐던 종목이죠. 10,350원 저점 찍고 2만 원 초반까지 갔었던 급등세를 기록했던 대표적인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급등에 따라서 지금 약간의 눌림이 나오고 있고 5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갔습니다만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탄탄한 하방 경직을 보일 정도로 강하고요. 외국인들이 오늘 13만 주 매수가 들어오면서 일부 매집 세력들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핵심 소재라고 할 수 있는 가소제라든가 가교제를 이미 개발을 했기 때문에 전고체 전해질 분야에서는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죠. 이런 가운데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활성화되는 그런 흐름이 나올 때 그에 따른 대표적인 수혜주로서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폭 높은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전고체 배터리의 필요성 그리고 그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고 있죠. 리튬 이온 배터리건, 리튬 이온 배터리, NCM이건 LFP건 리튬 이온 배터리는 화재에서 100% 완벽하게 벗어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전고체 배터리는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측면을 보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필요성 그리고 수요는 계속해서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시장이 형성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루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점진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만큼 지금 이제 단기 상승에 따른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단기 관점보다는 좀 더 중장기 관점에서 저가 매집을 해볼 만한 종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전략은 매수가 19,000원을 좀 제시를 드리고요. 자, 목표가 25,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17,000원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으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한농화성 소개해 주셨습니다. 가격 전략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MBN골드 한규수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